반갑습니다. 장말파파입니다. 아, 오늘 휴일이라서 날도 좋고 해서 제가 필요한 게 있어서 이제 구하러 나왔는데, 어, 재활용센터에 제가 들렀습니다. 어, 전자레인지 못 쓰는 거 고장난 거 제가 살라고 가니까 어, 희한하게도 안 판다고 하네. 안 판다고 해. 아니, 중고 고장난 그냥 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 구입해 가겠다는데도 뭐 안 한다고 하니까 어, 좀 의아했죠. 아, 이 전자레인지 사가지고 무한 발전기를 만들어 보려고 이제 오 차 도전하려고 하는데, 어휴, 쉽지가 않, 시작부터 쉽지가 않네. 다른 재활용 센터 한번 가보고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 전자레인지 구하기 힘드네, 못 쓰는 거. 아무 관심 없을 때는 천지로 굴러다니던데 일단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. 혹시 전자레인지 구할 수 있습니까?
예. 음,
아, 좋은 거 말고 고장난 거라도 괜찮은데
고장난 거 뭐 하시게요?
트렌스 빼려, 혹시 트랜스만 빼놓은 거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아니, 고장난 거라도
어차피 고장난 거 자체가 트랜스가 다 불량이고 그렇습니다. 그럴 확률이 많아요.
따로 그런 건 없네요.
트랜스도 그 맞아야 될 건데요. 다 못한 게 다 맞고 그러진 않습니다.
네, 그걸 맞죠.
예, 그러니까.
네. 좋은 거는 그럼 얼마씩 팔아요?
저거, 저거는 삼만 원 하면 됩니다.
아이씨, 삼만 원까지 필요 없는데. 그래서 고장난 거는 그런 거는.
고장난 게 트랜스 불량이 많다니까요.
네. 그건 상관없어요.
자체가.
없어요.
고장난, 트랜스 고장났는데 트랜스가 필요하다면서
아, 트렌스를 분해할 거니까.
분해한다고요?
네.
음,
몇 대나 있어요?
한 개 있어요, 한 개.
아, 한 개만 좋네. 네 대는 없어요. 없어요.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또 실패입니다. 두 시간에 또 실패. 아, 왜 그냥 한 팔아도 되는데 왜 사람들이 안 팔려고 하지? 너무 비싸게 받으려고 하네. 뭐 중고, 뭐. 아, 어쨌든 두 군데 들렀는데 일단 실패했습니다. 자, 어, 갑자기 기쁜 일이 생겼습니다. 제가 전자레인지를 그래 필요해가지고 찾고 다녔는데, 제가 당근에서 이제 무료 나눔 전자레인지를 하나 받았습니다. 아, 더 감사하게도 이렇게 무료 나눔으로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하나 또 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또 잘 받아왔습니다. 자, 아직 이제 전자레인지 세 대를 더 구해야 됩니다. 열심히 찾아서 어, 제가 또 유튜브에 필요한 제가 부속을 제가 빼내겠습니다. 음. 부속은 뻔히 알겠죠. 이제 이 부속은 이제 무한동력 만드는데 제가 사용을 할 겁니다. 아직 포기를 안 했습니다. 무한동력 아직 조금 더 해보고 포기하려고 음, 계속 작업 중입니다. 그 작업이 필요한 게 이제 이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이제 트렌스가 필요해서, 자, 또 갑자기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전자레인지를 찾으러 다닙니다. 어, 다 구해지면은 또 좋은 소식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.